우리는 과연 자신이 가진 능력의 백 퍼센트를 발휘하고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치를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는 자신의 능력치를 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번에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하기 위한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명 벤처 투자자인 마크 앤드리슨은 스탠포드 대학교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벤처 투자 사업은 그야말로 outlier 게임입니다. 극단적 outlier를 찾아내는 게임이죠. 우리는 이 개념에 충실하면서 약점이 없는 회사와 특출난 강점을 가진 회사를 비교해 투자합니다. 듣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미묘합니다. 벤처에 투자하기 위한 첫 단계는 체크리스트를 수없이 만드는 것입니다. 창업자가 꽤 훌륭해, 아이디어 좋아, 제품 좋아, 초기 고객 좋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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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 정도면 괜찮아. 여기에 돈을 투자해야지. 항상 이런 식의 작업을 거치게 되죠. 그런데 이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무언가 정말로 눈에 확 띄는 특별한 점을 가진 회사들은 거의 안 남습니다. 걸러진 회사들은 아웃라이어가 될 만한 극단적 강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아주 엄청난 강점을 가진 회사들은 대개가 심각한 결함이 있습니다. 벤처 투자 사업에서 절대 경시하지 말아야 할 교훈 하나는 심각한 결함이 있다는 이유로 투자하지 않으면 대박 투자는 대부분 물 건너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수도 없이 겪고 또 겪습니다. 그러면서 대박 투자들은 하나둘 목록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정말로 극단적 강점을 가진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강점 한 가지가 있다면 다른 몇 가지 단점들은 기꺼이 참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잘하는 만능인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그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려고 하니 특출나게 잘하는 것 없이 평범해집니다. 자신이 약한 분야에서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해도 평균을 쫓아가기도 벅찹니다. 거북이가 토끼와 육지에서 달리기로 경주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패배가 뻔할 것입니다. 거북이는 바다에서 경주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을 살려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 한 가지만 집중하면 훨씬 효율적이고 성과도 좋아집니다. 만약 세계적인 축구선수 메시가 축구 이외에 골프, 야구, 테니스, 농구를 모두 잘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우리는 메시라는 이름 자체를 들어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세계적인 축구선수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오로지 축구에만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강점을 알고 좋아하는 축구에만 몰두한 것입니다. 만약 잘하는 것을 못 찾았다면 그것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을 잘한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신의 경험을 관찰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상대적으로 잘했던 것을 보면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자신을 자세히 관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분명 당신이 가진 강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매일 경험을 하고 어떤 강점이 발휘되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남들보다 말을 잘할 수 있고 글을 잘 쓸 수도 있고 디자인 감각이 뛰어날 수도 있습니다. 기계를 잘 다룰 수도 있습니다. 뭐든지 경험하고 그것을 적어 놓으십시오. 그리고 무엇이 가장 큰 강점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아주 잘하지는 못할 수도 있지만 남들보다 수월하게 시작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노력을 더 한다면 점점 더 능력이 향상되게 됩니다. 능력이 향상될수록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초보일 때는 즐기는 것은 어렵습니다. 무조건 연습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능력이 초보 수준을 넘어서면 점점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능력을 키우고 싶다는 욕심이 생깁니다. 그 욕심을 동력으로 삼아 전략적으로 자신의 강점을 갈고 닦으면 탁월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특화된 탁월성을 만들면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낭중지추라고 했습니다. 주머니의 송곳은 언제나 튀어나오는 법입니다. 빼어나게 잘하면 눈에 띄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잡다하게 여러 가지 하지 말고 잘하는 것 한 가지만 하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잘한다는 기준을 너무 높게 설정하지 마십시오. 이미 유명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나는 그 정도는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만약 글쓰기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베르나르 베르베르, 무라카미 하루키, 댄 브라운, 히가시노 게이고, 스티븐 킹 등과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금방 좌절하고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난 재능이 없어. 난 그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탁월한 성과를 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처럼 글을 쓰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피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자신의 씨앗을 발견하는 단계입니다. 이미 울창하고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큰 나무와 비교할 단계가 아닙니다. 시작 단계에서는 글쓰기가 좋고 보통 사람들보다 수월하게 쓸 수 있기만 해도 됩니다. 그렇다면 좀 더 노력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시작은 아주 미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무시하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모든 대가들도 아주 초라한 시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강점만을 보고 그것에 집중하고 탁월성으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